첫 번째 게임 이 쿼터 시작합니다. 네이비 십팔 점, 옐로우 칠 점. 아이고, 죄송합니다. 방금 창수형의 블락이 있었습니다. 아웃. 네이비가 십일 점 차 앞서고 있는 가운데 이 쿼터 시작했습니다. 오래간만에 나온 재범 형님, 멋진 슛을 갈겨주십시오. 아이고야, 오늘 헌철이 난리 났다. 오늘 헌철이 난리 났다. 아무래도 아유. 아, 네이비 지금 십삼 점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이비 이십 대 옐로우 칠. 무리, 무리하지 않는 헌철 선수. 하지만 shot clock에 걸려버린 헌철 선수. 연종 선수, 와, 요즘 야투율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연종 선수. 헌철 선수, 오늘 손끝에 감각이 좋아 보이는 헌철 선수. 드리블도 찰지게 잘하네요. 옐로우 구 점, 네이비 이십 점. 여전히 십일 점 차의 리드를 네이비가 가져가면서 현재 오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분 삼십 초. 창수형의 유로 스텝. 아직은 옐로우 선수들이 몸이 좀 덜 풀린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운까지 따라주는 네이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살에 걸렸습니다.
껌 씹다가 그만. 연종의 삼 점. 와, 연종의 삼 점. 옐로우 십이 점. 옐로우 십이 점, 네이비 이십이 점. 십이 대 이십이. 남은 시간 사 분 사십 초. 와, 오늘 세 개 던져서 세 개 다 들어가고 있는 헌철 선수. 오늘 헌철 선수를 막지 못하고 있는 옐로우. 참고로 제가 두 개 먹었습니다. 세 개 중에. 아, 옐로우는 높이를 살려야 할 것 같은데 높이를 살리지 못하고 있는 옐로우. 혁재 선수의 스틸. 창수 형님의 free throw. 자유투 짧고. 오늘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워 보이는 옐로우. 혁재 블락. 와, 혁재. 아, 혁재 수비를 뚫고 정윤 선수 롱 패스. 창수 형님 패스. 바스켓. 영일이 형의 골밑 폭격. 네이비 이십칠 대 옐로우 십오. 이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준영 선수의 삼 점. 아, 아쉽군요. 준영 선수의 삼 점 슛까지 터지면 네이비 옐로우는 답이 없습니다. 준영 선수의 공격 리바운드. 사이드 네이비, 사이드 네이비.
연종 레이업. 아이고, 아깝습니다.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 분 삼십 초. 혁재 레이업. 영일형의 드리블. 바스켓, 바스켓. 아, 쓰리 세트. 아이고, 실책. 옐로우의 실책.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설마, 아이고야. 이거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십칠, 십칠 초, 십오 초, 십, 구, 팔, 칠, 육, 바스켓. 육 초 남았습니다. 육 초. 네이비 이십구 대 옐로우 십팔. 이 쿼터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